어, 일단 첫 올림픽 좋은 성적으로 무사히 마쳐서 너무 후련하고 뭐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는 분들이 있어서 더 행복하게 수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뽑으라면 자영 이백 미터 결승과 자영 백 미터 준결승을 뽑고 싶어요. 어, 일단 육십오 년 만에 아시아 선수가 결승에 갔다는 거에서 듣고 정말 영광스럽고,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제 결승 무대를 계속 밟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아시아 신기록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기록이었는데, 어, 아시아 신기록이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기뻤어요. 어, 정말 세계 최고의 선수인데 옆라인에서 뛰게 된 거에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이렇게 최고의 선수와 나란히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정말 만족합니다. 어, 옆에서 그렇게 그런 좋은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영광이었고 또 더 열심히 해서 이제 그 위치에 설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일단 내년에 있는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부터 차근차근 시작해서 올라가면은 파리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잘 못, 못 들어가지고 다시. 아. 아직 웨이트 트레이닝 부분을 체계적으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제 조금 급하지 않게 조금 조금씩 차근차근씩 올리면서 올라가면은, 어, 수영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저, 어, 좋아했던 아이돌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수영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앞선 인터뷰에도 말했듯이 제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눕고 싶네요. 빨리. 딱히 어, 어떤 선수를 두고 보지 않고 그냥 제 주종목인 자영 백 미터, 이백 미터 또 다른 종목들도 그냥 두루두루 많이 봐요. 뭐 스타트 반응 속도 연습은 딱히 그렇게 많이 연습을 하지 않았는데도 좋은 스타트 반응 속도가 나와서 그 부분에서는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어, 이제 도쿄올림픽을 이제 발판으로 삼아 내년에 있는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올라가서, 어, 파리올림픽에서 좋은 성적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해요, 지금. 어, 이 정도까지는 몰랐었는데 되게 들어올 때 엄청 많은 분들이 있어가지고 놀랍네요. 어, 촬영 다시, 다시 잠깐만요.
본인만의 경쟁력을 좀 발견한 게 있나요, 이번 올림픽에서?
어, 자영 백 미터, 이백 미터 경기에서는, 어, 옆 서양 유럽권 선수들과 뒤처지지 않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어, 저는 그래도, 어, 자영 이백 미터 마지막 구간에서 오버페이스가 걸려서 좀 뒤처진 부분이 아쉽기도 하지만 근데 아쉬운 부분보다는 정말 만족하는 게 훨씬 그 배 이상으로 큰 것 같아요. 이제 또 이제 엄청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훈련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